그렇죠,
우리가.
경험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만큼 또 감각이 뛰어나신 거니까 의상에 대한.
그럼요.
네.
예.
우리 수진 씨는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선배님들에 비해 체격이 좀 큰 편이어서 <laughs> 의상이 굉장히 선배님들이 입으면 딱 아담하게 입은데 제가 입으면 굉장히 타이트해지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네. 예. 그러면은 조금.
네.
어떡해.
그래서 본의 아니게 논란 뭐 이렇게 올라올 때가 굉장히 많아요.
아우, 예.
저 기상캐스터 너무 야하게 입은 거 아니냐, 너무 타이트한 거 아니냐.
네. 너무 타이트하다.
근데 사실 저희도 협찬을 받는 거라서 저희가 고의로 이렇게 좀 해주세요, 막 이렇게 입는 거보다는
그렇죠. 그건 아니죠. 예.
예.
제가 커서 <laughs> 다이어트를 더 열심히.
오수진 씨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 그럼 다섯 분은 평소에는 어떤 의상을 주로 입고 지내세요?
저희는 평소에는 이제 캐주얼하게 뭐
예.
네.
청바지도 많이 입고 뭐 이렇게
예.
네, 뭐 후드티도 입고 티셔츠도 입고 좀 자유롭게 더 편하게 입는 편이에요.
예. 캐주얼하게.
네.
아, 그래요?
사실 뉴스가 아니고 이제 오늘 같은 프로그램 나올 때 저희 굉장히 난감했어요.
네. 예.
무엇을 입고 나갈 것인가. 그래서 뭐 입지 하면서 막 사진 찍어가지고 이건 괜찮니?
아, 뭐 입어야 되나?
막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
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났어요.
네.
괜찮죠?
아, 개성을 살려서.
결론은 자기 개성대로,
예, 예, 예.
근데 이제 오늘을 위해서 이제 설아 선배랑 혜선 선배랑 같이 이제 우리 한번 도전해보자.
취향대로. 예. 네.
그래서 이제 옷을 사러 이제 갔어요.
예.
제가 또 이렇게 팔랑귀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언니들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정말 이 언니 두 분이 하는 말이 언니 말 들어서 손해보는 거 없다고 늘 그러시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제도 같이 이제 가서 뭘 살까요?
네.
뭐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은데 이러면 설아 선배가 이거 사.
예.
집어줘요. 그러면은 괜찮아요? 괜찮아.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사는
예.
아, 그럼 지금 입은 의상이 이설아 씨가 골라준 거예요?
거고. 괜찮지 않나요?
어쩐지 제일 의상이 지금 앉은 분들 중에 제일 떨어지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아이.